안녕하세요. 은효상 이사입니다. 오늘은 법인 전환 실무와 관련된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상담할 때 사용하는 브로셔인데요. 이 내용 가운데 오늘은 법인 설립 상담표 작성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이 법인 설립 상담표가 별게 아닌 게 아닙니다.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여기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향후 법인의 등기를 변경할 때나 이럴 때마다 비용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처음 설립할 때 잘 해놓는다면 한 이삼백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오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요 법인 설립 상담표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본점, 상호, 임원 및 주식 배정, 목적, 그리고 자본금을 얼마로 할지, 얼마짜리 주식으로 할지, 그리고 법인 전환 여부라든가 여러 가지 벤처 기업 여부 등등에 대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럼 이 내용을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를 많이들 문의하세요. 먼저 본점 주소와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자면, 본점 주소는 말 그대로 사업장 소재지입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지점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 지점들은 이제 별개로 하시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개인 사업을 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그 개인 사업의 소재지를 본점 소재지로 전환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소지가 들어와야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목적에 따라서 법인 설립 자체가 안 되는 주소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은 개별적으로 좀 체크가 필요하고, 혹시나 문의가 필요하시다면 물어봐 주신다면 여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호를 몇 가지를 적도록 되어 있는데요. 상호가 관할 구역에서 동일한 상호에 동일한 업종이나 업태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법인으로 바꾼다라고 했을 때, 전환한다고 했을 때 개인 사업자 이름을 계속 그대로 쓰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잖아요. 반드시 그 이름에 동일한 업종의 업태가 주식회사로 존재하는지 여부를 체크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간혹 가다가 이게 등록을 했는데 나중에 조정하라고 그러면 또 작업을 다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미리 확인해보고 들어가시는 게 중요하십니다. 그래서 항상 한 가지뿐만 아니라 한 두세 가지 정도를 좀 작성을 해두시면 내가 마음에 드는 그러한 회사명으로 조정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영어는 안 들어갑니다. 한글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이걸 사람에 비한다면 이름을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을 정하기 위한 작업에서 상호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 다음으로 보셔야 될 게 이제 임원 및 주식 배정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기 임원 누구죠?
사내이사, 감사, 대표이사. 네, 이런 분들이 이제 임원이죠. 임원은 경영진입니다. 그래서 그 임원을 세 명 이상 만들었을 경우에는요, 이사회까지 구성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주식 없는 감사 혹은 주식 없는 사내이사를 두고 실질적으로 경영을 할 수 있는 사내이사, 사내이사가 두 명 이상일 경우에 대표이사가 형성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구성을 하십니다. 요즘 뭐 감사가 꼭 필요하진 않지만 아까 말씀드린 주식 없는 감사나 주식 없는 사외이사가 필요한 것은 법무적 절차에서 좀 더 용이하게 빠르게 진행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나는 감사 필요 없는데 사내이사 나 혼자 하면 될 것 같은데 라고 하신다 하더라도요, 넣었다 빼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설립을 좀 용이하게 하시길 원하신다면 주식이 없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주식이 없는 감사 혹은 사내이사를 등재하시길 바랍니다. 단 감사를 넣는다는 경우에는요, 주의하실 점이 감사의 임기와 그리고 사내이사의 임기가 다릅니다. 감사는 매년 삼월 기준으로, 그러니까 매 삼 년마다 감사의 주기가 결정이 되고요. 임원의 임기는 설립일로부터 매 삼 년마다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나중에 삼 년 후에 연임 등기를 한다고 했을 경우에 감사의 기간과 임원의 기간이 다르다 보니까 등기를 두 번 작업해야 될 수가 있어요. 이거 많이들 안 알려주시는 꿀팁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감사가 굳이 필요 없다라고 한다면 설립 후에 빼셔도 되고요. 만약에 사내이사가 여러 명 있을 경우라고 한다면 주식 없는 사내이사를 한 명 두시면 그게 훨씬 좋습니다. 감사를 별도로 두는 것보다. 그래야 연임할 때 한꺼번에 여러 명을 한꺼번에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서 처음 세팅을 잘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모든 임원들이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냐? 꼭 그런 건 아닙니다. 뭐 내가 주식을 다 가지고 있고 경영은 다른 사람들에게 맡길 수 있죠. 경영권을 넘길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꼭 사내이사나 대표이사가 주식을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단 주식회사의 경우 이 주식회사의 주인은 누구죠? 네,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주주고 이 회사의 주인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주주 구성을 또 잘 하셔야 되는데요. 주주를 구성하실 때 아무래도 이제 경영권을 일반적인 중소기업들의 경우는 대표이사가 대부분 가지고 하시죠. 그래서 대표이사가 가장 많은 비중을 가지고 가십니다. 그런데 이제 과점 주주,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식을 피하기 위해서 좀 배분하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큰 의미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배분할 사람들이 특수 관계인들, 뭐 와이프라든가 자녀들이라든가 이렇다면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아주 특별한 곳을 제외하고는 웬만한 경우는 특수 관계인들로 구성되어 있는 법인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네, 그럴 경우라면 그 주식 배분 꼭 오십 퍼센트 과점 안 넘게 해주세요. 굳이 이럴 필요는 없으시다는 겁니다. 단 미성년자도 주주가 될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미성년자도 충분히 주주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미성년자가 돈이 어디서 났을까요?
증여하시면 되죠. 참고로 미성년자의 경우는 이천만 원까지가 비과세 증여가 되고요. 성인 자녀의 경우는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 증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오천만 원짜리 법인을 설립한다고 하는 경우에요. 미성년 자녀가 두 명이다. 천만 원, 천만 원 증여하시면 돼요. 그러면 미성년 자녀는 천만 원, 천만 원에 대한 지분을 갖게 되는 거겠죠? 몇 프로죠? 오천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천만 원, 천만 원 했을 경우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분을 갖게 되시는 겁니다. 적지 않죠? 그래서 보통 오 퍼센트 내지는 십 퍼센트 정도의 지분을 넘겨주기도 하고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앞으로 이 회사의 주식 가치가 많이 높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신다고 한다면 네, 이십 퍼센트 주셔도 되죠. 그 이상 주셔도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오천만 원, 이천만 원이란 비과세 증여 한도 내에서 말씀드리는 거지, 내가 오천만 원 이상 주셔도 됩니다. 증여세만 내시면 돼요. 왜냐하면 미성년자들의 경우는 특히나 그 자금의 출처, 이 돈이 어디서 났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밝히셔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배정은 앞으로 회사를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가시느냐에 따라서 지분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성 기업으로 좀 기업 혜택을 보고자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여성, 즉 대표자가 여성이셔야 되고, 그리고 그 여성의 지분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됩니다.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보실 부분은 이제 목적 부분입니다. 이 목적에는 우리가 앞으로 무슨 사업을 할지, 어떤 사업을 할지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작성하는데요. 이 목적은 등기부 등본에 기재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사업을 추가할 때마다 등기부 등본을 네, 조정하셔야 됩니다. 조정을 하실 때마다 비용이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업자 등록증에 기재하고 싶은 어떤 사업 방향, 목적, 그리고 업종이나 업태 등이 있다면 미리 다 넣어 놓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앞으로 임대업을 하실 계획도 있으신가요? 넣어 놓으십시오. 전자상거래를 할 계획이 있으십니까? 넣어 두십시오. 지금 당장 안 하신다 하더라도 미래에 앞으로 그런 계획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미리 넣어 놓으시면 나중에 사업자 등록증에 요 목적을 추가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많이들 그럼 뭘 넣어야 되나요? 물어보시는데요. 조금 전에 얘기해 드렸던 것처럼 임대업과 관련된 건물 임대업, 상가 임대업, 그리고 전자상거래, 어떤 도소매나 서비스 업종이라든가, 그리고 좀, 좀 포괄적으로 할 수 있는 컨설팅 내용이라든가, 네, 그런 내용들을 추가해 놓으신다면 나중에 별도의 비용 없이 목적을 그리고 사업자 업종 업태를 수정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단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요, 그냥 도소매, 무역업 이렇게 좀 너무 뭉뚱거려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것을 도소매로 하시는지, 어떤 무역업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기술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보정명령이 내려와서 또다시 등기를 해야 되는 상황들이 생깁니다.
주당 금액 얼마나 해야 되나요? 요것도 이제 자본금에 따라 다르겠죠. 보통 오천 원 내지는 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하지만 나는 그 이상 하겠다, 그 이하로 하겠다, 어떤 뭐 특정한 이유가 있으시다면 조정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필요 서류들이 있는데요. 보통 법인 설립을 하기 위해서는요, 내 자본금이 들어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잔고 잔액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어, 가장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인 것 같은데 인터넷으로 띄면 안 됩니다. 지점장 도장이 날인되어 있는 그러한 서류로 받으셔야만 합니다. 그 외에 임원들의 경우 각각 인감증명서 한 부씩과 인감도장, 주민등록 초본 내용이 필요하고요. 미성년자가 만약에 임원으로 들어온다 라고 했을 때는 부모의 인감도장 및 인감증명서, 만약 그 임원들 가운데 부모들이 다 포함되어 있다면 별도로 따로 준비하실 필요는 없겠죠. 미성년자 기준으로 기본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주민등록 초본, 네, 이러한 내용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법인이 이제 자가다, 그럼 계약서가 필요하고요. 임차다, 그럼 임대차 계약서가 추가적으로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주주 임원이 비슷하게 돌아가는 경우라면 각각의 인감증명서, 초본, 등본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대표이사의 경우는 한 부씩이 더 필요하시기 때문에 두 통씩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내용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중요한 것도 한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공고 방법이라고 해서 회사가 해산을 하게 되거나 뭐 다시 뭔가 추가적인 사업을 한다고 했을 때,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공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이제 정관상의 명시가 되게 돼 있는데요. 많은 경우에 이걸 그냥 주간일보, 뭐 매일경제, 한국경제, 뭐 중앙일보에 의한다, 뭐 이렇게 게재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거의 대부분의 사업체에서 홈페이지나 블로그가 있으시잖아요. 네, 이 공고 방법에다가 우리 회사 홈페이지나 블로그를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시면 뭐가 좋냐? 나중에 해산이라든가 뭐 투자에 대해서 공고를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매일경제나 이런 신문사에다가 공고를 하시게 되면요, 비용이 발생합니다. 홈페이지에 공고한다라고 해놓는다면 그 비용을 충분히 세이브할 수가 있겠죠. 그런 빈도수가 높다면 그 빈도수만큼의 비용을 절감하시게 되는 겁니다. 네, 꿀팁이죠. 이 점에 대해서 숙지하시고 처음에 법인 설립 상담표를 작성하실 때 이 내용들을 잘 숙지하셔서 잘 작성하신다면 추후에 들어갈 수 있는 비용들을 많이 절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이 내용까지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